안녕하세요, 토르로키TV 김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800명 이벤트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밖에 나온 김에 갑자기 생각이 나서 영상을 한번 찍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야외에서 혼자 있거든요. <laughs> 혼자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어느덧 구독자가 800명을 넘었습니다. 이제 1000명을 향해 가고 있는데 그동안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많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으로 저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간단하게 채널 소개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르로키TV 김아빠 채널에서는요, 제 딸 하율이의 육아성장 브이로그를 담은 하율로그와 그 다음에 이제 레고 관련 컨텐츠를 하고 있습니다. 레고 중에서도 특히 5만원 이하의 가성비 레고를 소개시켜드리는 5만원 레고라는 컨텐츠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제 딸 이쁜 하율이와 그리고 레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제 영상 시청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 800명 이벤트에 대한 공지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은 매우 또 간단합니다. 일단은 토르로키TV 김아빠 채널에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그리고 댓글에다가 김아빠에 대한 응원 메시지 혹은 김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을 자유롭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은 또 이걸로 끝입니다. 매우 간단하죠? 네, 댓글 접수 기간은 이 이벤트 영상 업로드 시점부터 5월 7일 금요일까지 제가 댓글을 받도록 하겠고요. 댓글에는 이메일 주소 절대 절대 남기지 마세요.
네, 댓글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달면 자동 삭제되니까 절대로 이메일 주소는 남기지 말아주세요.
네, 이번 800명 구독자 이벤트 선물로 준비한 제품은 레고 40450 에밀리아 에어하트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야외에서 갑자기 찍다 보니까 선물을 못 들고 나왔는데 미개개봉 새 제품이고요. 제가 저번에 그 프로모션 행사할 때 레고 공홈에서 주문을 해서 받은 프로모션입니다. 그거 요새 그 색깔도 빨간색이라 이쁘고 그래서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를 제가 이벤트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구독자 800명 이벤트 당첨자 발표 영상은 제가 5월 12일 수요일 날에 무편집 영상 업로드를 해드릴 테니까 그때 당첨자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벤트에 당첨되신 분께서는 토르로키TV 구독, 캡처, 인증 화면과 그리고 이제 택배 받으실 성함, 주소, 연락처를 적어서 제 메일로 주시면 제가 포장 성실껏 해가지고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자 100명 단위로 지금껏 이제 800명 됐으니까 이제 8번 이벤트를 했죠. 이제 1000명까지 이제 200명 고지가 남았는데 이제 앞으로 2번 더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진짜 제가 여태까지 이제 유튜버 이렇게 하면서 8번 이벤트를 할 수 있게끔 다 도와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자 800명 이벤트 여러분들의 많은 많은 참여와 그리고 응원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에게 행운이 깃들길 바라면서 이 김아빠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